히끄 무리. 네, 안녕하십니까. 히끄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얼마만이야? 히끄무리의 밀후르츠.
슬로우지.
박복지입니다.
어, 히끄무리가 이렇게 또 이제 카메라를 켠 이유, 그리고 요즘 코로나 사태가 심각하기 때문에 우리라도 방역수칙을 좀 지키자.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줌을 켰습니다. 이렇게 줌을 켜게 된 이유는, 자, 이렇게 줌을 <laughs> 우리가 구독자가 그, 그 천명이 됐습니다. 야, 이거 기가 막힌 거는 박수 다 치세요. 여러분들이 한 명 한 명씩 정성과 사랑을 모아가지고 <laughs>
예,
여러분들의 사랑한 다 만담이 모여가지고 구독자 천 명을 이뤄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 음악을 조금 저 모던한 걸로 깔아주세요. 천구백이십 년대 음악으로다가. 어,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너무 바빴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저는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우리 박복지 선생님 왜 이렇게 바쁘신 겁니까 도대체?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비대면으로 히끄무리로 인해서 크리에이터 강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지금 진짜 너무 감사하게.
음흠.
그래서 크리에이터 강사하면서 진행사회 원래 했던 엠씨라는 직업을 통해서 사람들 비대면으로 많이 만나고 있고, 또 요즘 최근에 히끄무리 다시 영상 업로드 하느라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뭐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저는.
우리 히끄무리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신 슬로지 선생님은 개그맨이죠.
개그맨.
네. 아, 최근에 어, 슬로지 씨는 어떻게 지냈는지요?
예. 저는 저 밀후르츠 씨와 함께 언다이트 활동을 다시 재개해가지고 팀을 같이 한 지가 한 십육 년 됐나요?
네, 그렇지요.
예, 근데 이제 완전체로 십일 년 만에 앨범을 내면서 최근에 강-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느라고 바빴습니다.
네, 진짜 캠핑 장비를 언제 쓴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지냈냐면 전 또 유부남이잖아요. 아주 바쁩니다.
예,
이사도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 대학에서 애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야, 이것도 비대면으로 해야 되니까 준비할 게 항상 많습니다.
예.
학원에서 애들도 가르치고, 그리고 또 팀에서 프로듀서도 하고 공연도 하고. 우리가 십일 년 만에 앨범을 냈는데 사실 음악을 쉰 게 아니잖아요. 저는 작곡가로도 활동을 계속 했었고, 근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사도 많이 나고 유튜브도 여기저기 많이 퍼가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언택트 공연도 많고 버스킹 아닌 버스킹 공연? 라이브 공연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굉장히 바쁜 또 때를 보내고 있어요. 그런 활동들이 있기 때문에 히끄무리 활동을 조금 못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저희 한 일월쯤에는 완전 극동계 백패킹 한번 가는 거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그죠? 지금 벌써부터 날씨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제 고향 홍천은 영하 이십오 도가 떴어요.
맞아요.
어,
그래서 올해 일월에 완전체를 모여가지고 한번 극동계를 한번 가봅시다. 가서 재밌는 에피소드, 그런 거 있잖아요. 내추럴 키퍼인데, 야, 이 강바닥에 쓰레기가 있는데 강이 얼었네. 그러면은 그 강을 다 깨갖고 우리 중에 유일한 육군 출신이 있습니다.
어, 맞아요.
그분이 입수를 하셔갖고 쓰레기를 주워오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육군이 왜 입수를 해?
옳소! 옳소!
자, 여러분, 어, 극동계는 아마 그런 아기자기한 추움 속에서 느껴지는 침낭의 따뜻함, 요거 하나랑 그리고 슬로우지의 립수, 이렇게 두 가지의 큰 컨텐츠가 나올 예정입니다.
맞습니다. 어, 그렇죠. 대기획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저희가 진짜 별거 아닌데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이게 천 명까지 또 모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좋아요도 누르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요도 눌러주시고 그거 다 관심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재밌는 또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는 히끄무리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간간히 올라오는 영상에 댓글과 하트, 좋아요, 퍼가기, 예? 뭐 그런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 간간히 뉴스 보면 이제 캠핑장에서 많이 터지거든요. 캠핑장이라고 야외라고 너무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음.
알겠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이제 여러분의 정성 사랑이 모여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아, 왜 저러는 밑에 누구 있어?
여러분들의 사랑은 나만 더.